이번에.
이런 내 카메라가.
아, 뭐야?
오, 아, 잠만.
감옥 작동. 잠깐 기다려.
이렇게 킬을 많이 하면.
세이지.
그냥 원하는 거 하는 거예요.
네, 하고 싶은 거에서 하고 싶은 거.
스뿡. 잘 가라.
얘 꼴등이 애교 부리는 거 말고는 없어서.
네?
어, 꼴등 애교빵?
예?
라고 할 뻔, 라고 할 뻔, 라고 할 뻔.
애교빵?
라고 할 뻔.
오,
어.
어차피 지마님인데 뭐.
어.
뭐라고요?
애교빵? 애교빵?
<laughs>
탈주, 탈주, 탈주.
새끼네.
앙 길딸띠?
아니, 아니, 아니.
앙 길딸띠?
야, 어? 어떻게 잡았냐? 아, 알바.
개코딸피.
오!
개코 내가 스크래치 인증에다 맞춤.
개새끼네.
현재 꼴등. 오멘.
나이스!
마지막 벌레 처리 완료.
오멘 꼴등.
오.
어이.
보여주나? <laughs>
와!
있음.
못했어? 아,
아, 좀 조용히 해봐.
와, 와, 씨발.
와! 와, 149. 왜 아이소 149예요. 이거 잡으세요. 이거 잡으세요.
적재가
아이소 개딸피.
자, 이런 내가 꼴. 아니, 우리 기아랑의 개막식이 좋댔어.
10초 남았습니다.
적 처치.
김혜성 그거 갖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김혜성 맞나? 그 키움이었나? LA 갔다던데 이번에.
이런 내 카메라가.
아, 뭐야?
오, 아, 잠만.
감옥 작동. 잠깐 기다려.
이렇게 킬을 많이 하면. 오호!
와, 씨, 지렸다.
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.
됐다. 아, 나 잠만.
모두 준비들 해.
와!
다시 싸울
아,
님, 가방이 캐리 인정.
네 상대는 나.
설마 또 오퍼 뽑아겠어, 미친놈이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니, 씨발, 자꾸 이상한 데서.
아,
숨어있지.
아, 어까 개당해,
진짜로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진짜. 아니, 이상한 데서 태어나.
너무
아, 돌아버리겠다.
게코랑 클로브가 에이. 너겟이 잘해가지고 믿을만함.
응.
메인 쪽, 왼쪽 쪽에 밴달 있어. 벽 치고 한 명 살린 다음에 해도.
A에서 적 발견.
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너겟이 뒤질 뻔.
한 감옥 작동.
뒤에 하나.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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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이너스 80, 마이너스 80.
어, 잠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 왔다, 왔다, 왔다. 바로 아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<laughs> What?
처치.
아, 좆됐다. 어, 까비.
아.
아, 나 그래, 나중에 무서워, 진짜. 꽐라돼서 올까봐.
아, no, no.
4인큐.
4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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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인.
4인큐 2.
님 혼자 왜, 뭐야, 외톨이.
만개 하나.
엄.
와, 진짜 억까.
아! 아, 나한테 왜 그래 라이어 진짜.
야, 너 계사 나 막내 한 다음에 살려줘.
이쪽이야.
나 살려줘 제발. 제발 나 살려줘. 나 좀 킬 좀 하고 싶어. 나 킬 좀 할래.
네.
제발. 무서워. 살려줘.
아, 존나 웃기네 그냥.
어? 망대 하나 데리고 있어요.
벽치고 벽치고 살려줘.
나이스.
너기님 저 살려줘요.
날 살려줘. 나 이대로 죽어.
난 즈마님 애교가, 즈마님 또는 쩌형 애교가 듣고
네 임무는
아,
싶긴 해.
끝나지 않았어.
이거지.
너기님 저 밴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씨. 아, 나한테 왜 그래? 류현진 하는 게 뭐임 지금?
클로브 아까 클로브 아까 BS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장막이 생성됐어.
류현진 모르겠어. 아까
치가 레전드야. 감독. 이호준.
오이.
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?
트레이드가 많았어.
맞아.
데즐러씨.
예?
이거 드세요.
허!
오,
퇴.
필요 없어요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여르. 응, 니쿵 아웃. 나웃.
소리를 내 소리를 내 씨발.
살려주겠지? 살려주겠지? 후배 위하는 센파이.
아,
이건
살려주세요.
뒤져 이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
어디야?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했어.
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
청소.
나이스.
에, 어.
아, 뭐야.
감옥 작동.
오셨어요? 아, 136.
레이나 처치.
오케이, 그래.
재미있었어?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언제 왔어?
예.
와우 씨. 와, 스펙터 뒤 진짜 와.
공격팀 승리.
너기사 빨리 정해 드려라.
음,
나 동의한 적이 없는데 이거 하는 거예요.
그러면은,
살려주세요.
<laughs>
이야기 변형 이거 다 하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?
야, 지리냐?
아니야, 아니야. 안 돼.
나는 멍뭉이 이거.
왜? 뼈다귀를 좋아해.
이거 저희 지금 여기다 올려줄 거거든요?
아니, 아, 잘 안 돼요.
보일려 기다려봐요.
못해요.
음.
<laughs>
지금 여기 메인 통화방 그쪽 보시면은 있어요.
아, 잠깐만, 저 진짜 잠깐만요. 네, 잠깐만요.
좀 하지 마요.
아, 맞네.
이거 녹화해서 님 거기 어디지? 거기다 올려놔요. 치즈 거기. <laughs> 빨리
네?
해지직이나
올려놔요.
없다, 없다.
아니면 직접,
자,
잠깐만.
아니 다들 이렇게 마이크 꺼주시고 이제 준비되시면 하세요.
확인했습니다.
잠깐만요. 아, 그거 할게요. 쫀득쫀득한 피자 치즈가 <laughs> 마이마이 들어있는 피자 햄토핑 좋고요. 빵에 들어가 있는 치즈도 좋고요. 양파 매콤한 <laughs> 양파 비망 맛없죠. 새콤 달콤한 토마토 <laughs> 쇼쇼 버섯 맛있죠? 피자 사주세요. 아, 씨발.
자, 너겟님 되셨나요?
음. 아, 확인. <laughs>
아, 네, 됐습니다.
야, 야,
야,
야,
이야, 지리냐?
야,
다음은 데들러 형이다.
어?
다음은 형이다.
야.
<laughs> 아, 야단하네요.
아, 일단 밥 먹고 올게요.
확인했습니다.
음, 둘이서 일단 하고 계세요.
아유, 나는 좀 이제 좀 <laughs> 올렸어?
어디다 박제할 거예요?
이거 올렸어?
아, 미친.
아이, 아이, 제가 개인 소장하겠습니다.
좀.
<laughs> 오케이, 나가요.
아, 이걸, 아,
아, 개인 소장.
아, 이걸.
확인했습니다.
아,
아, 확인.
나는 여기 있는 사람들은 보내줘라. 이 주문 보내드리고.
어, 그래, 여기 있는 사람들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살려주세요.
혼자 확인 좀 해보고, 오케이.
확인했습니다.